안녕하세요. 예수구미 에프에스 지준민입니다. 오늘 어, 골키퍼, 실제 이제 동네에서 풋살할 때 골키퍼가 알면 유용한 꿀팁 세 가지 정도 알려드리겠습니다. 풋살에서 어, 땅볼, 땅볼을 어, 가장 효율적으로 막고 제공을 만들 수 있는 캐치법인데, 공을 자세를 낮춘 상태에서 공을 끌어안는 게 아니고 끌어안지 않고 공을 세웁니다. 한 번 더. 이 좁은 공간에서 공격수, 상대편 공격수들이 많기 때문에 억지로 잡으려다가, 가슴으로 잡으려다가 이제 옆으로 새거나, 그 다음에 내가 튕겨나가면 다시 공격권이 넘어가기 때문에 요렇게 잡으면 제공을 확실하게 빨리 만들 수 있습니다. 그 공격수와 일 대일 됐을 때 그 공격수와 거리가 좁을수록 골 넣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타이밍은 드리블을 공격수가 길게 치거나 길게 칠 때 자세를 낮추면서, 낮추면서 최대한 공격수와 거리를 좁혀서 최대한 나가서는 이렇게 먼저 움직이지 않고 버티고 있습니다. 버티고 몸을 크게 해서 공간이 없이 이렇게 해서 이 손을 벗어나면 다 이제 볼이 나가는, 흘러나가는 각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세를 잡습니다. 나가면서 자세를 낮추고 나가는 이유는 서서 나가면 공격수가 더 빨리 찰 수도 있으니까 낮추면서 혹시나 슈팅을 빨리 하게 되면 손이라든지 발로 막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기 위해서 점점 자세를 낮춰보고, 다리는 크게 벌리며, 벌리면서 나가면 안 됩니다. 알을 깔 수 있기 때문에 흔히 말하면 가랭이 먹으니까 공이 안 빠져나갈 정도로만 벌린 상태에서 자세는 점점점 공격수와 가까울수록 점점점 자세를 낮춰서 자세를 잡고 버티고 있으면 일 대일은 무조건 막을 수 있습니다.
우선 그 공을 가장 낮은 자세로 던져주는 건데, 대부분 골키퍼들이 공을 잡고 이제 저희 같은 편한테 줄 때는 튀겨서 줍니다. 튀겨서 던져주면 우리 편이 공, 공 바운드 되는 거는 공 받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우리 편이 컨트롤하기 쉽게 최대한 이제 공은 바운드가 되지 않게 이렇게 땅볼로 굴려주는 게 저희 팀한테도 좋고 공격하기도 편하고, 이렇게 공을 바운드가 되지 않도록 이렇게 같은 편한테 패스를 합니다. 다음은 가장 멀리 던질 수 있는 오버로 던지는 건데, 팔을 힘차게 돌려서 높이 그리고 멀리 아주 온몸을 써서 뒤에서 공을 날아갈 수 있게 줍니다. 이거는 던지면 골대까지 날아가기 때문에 어, 골대 앞에 있는 저희 공격수한테 바로 어시스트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격 던지기 방법이고, 가장 멀리 던질 때 오버로는 조금 공을 감싼다는 느낌으로 손을 좀 이렇게 팔이랑 감싼다고 생각하고 뒤에서 이렇게 던집니다. 이렇게 해서 감싼다 생각하고 멀리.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던지기 방법 중에 가장 빨리 던질 수 있는 방법인데, 좀 공을 밀어 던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몸 쪽에서, 몸 안쪽에서 공을 잡고 이제 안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안에서 밀어서 던지기. 이거는 포물선을 그려서 날아가지 않고 직선 수직으로 빠르게 공을 던질 수 있기 때문에 공격수가 빨리 우리가 역습할 때, 역습할 때 재빨리 던져서 또 저희 팀 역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공격 던지기입니다.